화무 십일 호. 지금 십 일째는 아니지만 팔 일 정도 됐거든요. 이 꽃 받은 지. 꽃을 준 친구가 그날이 저녁에 추웠어. 그 친구가 마침 후리스를 가지고 있어가지고 제가 쓰고 집까지 가져왔죠. 돌려줘야지. 오늘 일정이 있어서 밖에서 여러 일을 보거든요. 근데 이거 옷만 딸랑 안 갖다 줄 거고 오늘 연남동을 갈 거라서 연남동에 꽈페라고 꽈배기집 또 인스타에서 봤지 또 그런 거. 근데 저희 동네에는 없어가지고 그거를 내 것만 사지 말고 이 친구 것도 좀 사서 나눠줘야지. 오늘 할 일정 중에서 동파육을 만들 거거든요. 상온에 해동을 할 거고 이제 여름이 아니라서 상온에 해동을 해도 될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칼이 너무 무뎌. 칼이 무뎌져서 칼을 갈아야 돼요. 그래서 요거를 사놨는데 이걸 물에 담궈 놓아야 되더라고요. 이십 분 이상. 저는 그냥 하루 종일, 하루 종일 그냥 해놓겠습니다. 아, 따가워! 어, 삼십, 삼천 방, 천 방 이렇게 일더라고요. 여기다 물을 받아서 짠. 잠깐. 오, 뽀글뽀글. 와, 신기. 자, 이제 커피를 다 마십시다. 밖에 나갈 때는 꼭 한 잔 해주고 나가줘야 돼. 안 그러면 그날 하루가 영 기분적으로 컨디션적으로 별로예요. 아, 아, 일쳤어. 이거 그 어디 갔냐? 받침대. 제가 어제 업로드한 영상이 엄마 병원 영상이었었거든요. 거기 내용 중에 이제 엄마가 저희 집에 오셔갖고 어? 뭐야? 우와! 멍청아, 이 상태에서 물을 좀 부었어가지고 했어야지. 에이, 어떻게 수습하는지도 대충 보세요. 지금 여기가 또 난리여가지고 정리가. 아, 오늘 꿈에 조인성님이 나와서 되게 기분이 좋았는데 팬도 아닌데 팬이라고 생각해 본 적도 없는데 꿈에 나와서 굉장히 기분이 좋았는데 이렇게 됐네. 아, 정말 짜증. <gasps> 지대로다.
야, 내가 맨날 그렇게 다 때려 부수지만 아침부터 부수진 않아. 깨먹었다는 얘기하니까 생각나는데 제가 이 집에 오면서 그릇 한 세트를 들고 왔어요. 근데 그거를 다 깨먹고 지금 국그릇은 하나만 있고요. 밥그릇은 세 개야. 하나는 저기 개수대 안에 있어. 그리고 이 기다란 컵도 있죠. 이거 여섯 개 세트인데 세 개만 남았어. <laughs> 엄마가 자꾸 뭐를 사주고 싶은가 봐요. 그릇 사러 남대문 가재요. 근데 물론 사준다니까 좋다고는 하는데 또 그날 나는 또 얼마나 힘들 것인가. 그 저 그거 못해요. 시장 상인들하고 기싸움하는 거. 근데 이제 한 번씩 아 이건 아니다 싶은 거는 말을 잘하는 성격이라서 그런 건 하는데 이렇게 아 얼마에 치-, 해주세요 이런 건 잘 못해. 근데 엄마는 그걸 잘하니까 옆에서 엄마가 그러고 있으면 민망해서 못 볼 것 같아. 오늘 할 일을 적어봐야 돼. 왜냐면 까먹기 딱 좋아. 아침에 그나마 뇌가 팽팽 돌아서 아침에 정리를 해야 돼. 자, 오늘도 이제 한 달에 한 번 가는 비염 면역주사 맞으러 가는 날이거든요. 그거 맞고 연남동 가서 새우버거 먹고, 그리고 꽈페 가서 꽈배기를 사고 거기 좀 앉아있다가 옷 돌려주고, 액자, 결혼 액자가 나왔대요. 압구정에 액자 수령을 하고 오늘 또 바리바리 뭔가 보부상이 될 것 같은데, 그러고 집에 와서 칼 갈아. 칼 갈고 동파육. 이렇게 하면 오늘 하루 브이로그. 아, 이거 꽃도 좀 정리해야겠다. 이거 다 시들어가지고 지금 좀 있는 애들만 살려요. 어, 그러면 화병도 하나 사올까? 일단 몇 송이 못 날 것 같으니까 요거? 일단 와사비 슈림프 나와가지고 뭐가 와사비고 뭐가 뭐지? 와, 와, 맛있어. 롯데리아 새우버거 맛이랑 비슷한데 좀 더 풍부한 맛이야.
음.
개인적으로 이 새우보다 얘가 더 맛있어. 얘 약간 피자 같고 막 뭔가 맛이 풍부해, 더 풍부해. 정말 이 문구 말대로 맛이 리치해, 리치. 밥 먹었으니 디저트 먹어야지. <laughs> 카페.
우와. 우와. 못 고르겠다, 야. 다 먹고 싶다, 야. 포장도 하고 먹고도 갈 거라서. 네, 저기 뭐야, 레인보우 제랑요. 아, 유니콘. 뻥이 이건 좀 더 잘 잘려? 약간 던킨의 그런 느낌이긴 하다. 야, 살찌는 맛. 아, 맛있다. 아, 역시 설탕은 항상 맛있어. 빨리 질려서. 버터. 음, 이게 더 맛있다. 이거는 뭐야? 슈크림. 친구 집에 와서 갖다 주고 이제 압구정 갈 건데, 아, 이쪽으로 오면 안 되는데. 아, 저렇게 돌아가.
이것도 하나 내가 드리고 싶은데 이게 종이 한 장 같지만 잠깐 종이 한 장 같지만 인생의 삶에 큰 무기가 될 수 있거든요.
네. 네.
예. 인생을 어떻게 지혜롭게 인생을 사는가 관건이 이게 관건이거든요.
네. 이 종교는 처음 들어봐서 신기해서 이분 얘기를 계속 들었거든요. 이 종교야, 이 종교. 저보고 꿈을 크게 가지라고 막. 안녕하세요.
어떻게 오셨을까요?
액자 찾으러.
성함 어떻게 되세요?
GOHYEMI요.
요거 한번 작성해 주시고 요거 가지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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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맞아, 집에. 집에 왔어요. 와, 뭔가 색감이 더 크게 보니까 음. 모르겠어요. 이거 주머니 여기도 뺐어야 되는데 이거 못 뺐더니 요게 좀 에러긴 한데 예쁘긴 나왔네요. 음. 오늘 아주 신나게 먹어서 좀 걷다 들어왔더니, 응? 내가 응원할게요. 시간이 후딱 지나가 있어요. 벌써 여덟 시야. 아직 할 게 <laughs> 남았는데 하겠다고 계획해둔 거 다 하고 나면 자야 될 것 같다. 아주 가볍게 먹기 위해서 컵누들을 먹겠어요. 어, 액체 스프 언제 넣는 거야? 그냥 넣는 거지. 응.
아, 다이어트고 뭐고 아, 정말 하기 싫다. 그래서 식단 별로 안 해요. 진짜 안 해. 너무 안 해서 큰일 났어. 미래에 내가 엄청 나를 원망할 것 같은데 어쨌든 안 하지는 않고 있어. 그래서 후회할까 봐. 어차피 다 확 조여주시니까 허리를. 근데 이게 팔뚝이, 아, 팔뚝이 진짜 너무 건강해가지고 이걸 좀 빼고 싶은데, 아, 못 빼고 같아. 아까 전철에서 포교당한 썰을 한번 풀어볼까요? 보시기 전에 반을 접어서 보세요 라고 적은 이유는 이렇게 펼쳐보다가 이게 떨어질 것 같아서 그렇게 하신 것 같아요. 자리가 나서 빈자리에 가서 앉는데 제 왼쪽에 계셨던 분이 저를 보더니 어머 어쩌면 그렇게 머리숱이 없어요 이러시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네 이러고선 저는 이제 스튜디오에 가야 하니까 스튜디오에서 액자 수령할 때 미리 삼십 분 전에 전화를 달라고 했었거든요. 전화를 막 하는데도 스튜디오에서 전화를 안 받고 있었어. 옆에서 계속 뭐라 뭐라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. 근데 자세히 들어보니까 이거는 내가 여태 들어본 종교랑 다른 뭔가 다른데? 하고 보니 이 종교였습니다. 이거 우와! 제가 진짜 쓸데없는데 호기심이 넘치는 스타일이어가지고 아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을 하시나 하고 들어봤는데 일단 이 종교에 관한 얘기는 크게 말씀은 안 하시고 여러 가지 잡담을 하셨는데 먼저 제 머리숱 보고 제기동 가서 제기동 약방에 가면 탈모 있다고 하면 요만한 뭔가 만 원짜리 약 같은 거 이렇게 바르는 걸 준대요. 아 뭐야 이거 국물 먹는 거 아니었어? 비벼 먹는 거네? 아 오늘 진짜 그냥 이렇게 먹겠어요? 정말 별로다 이렇게 먹으니까. 진짜. 아 정신머리 또 오늘 아침에도 그러더니. 에이, 볶고 알겠어. 후라이팬에 붓고 졸일 거예요. 진짜 완전 멋지다 나. 그치? 그런 얘기 하시고 또 동묘 아냐고 동묘 가서 자기 이 필라 신발 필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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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발 만 원 주고 샀다. 그리고 이제 코트를 입고 계셨는데 이 코트도 이만 원 주고 샀다.
이런 얘기 하시고, 또 결혼했냐, 아, 좀 있으면 한다 이러니까 뭐 알아서 잘 선택을 했겠지만 나는 재혼을 했다. <laughs> 첫 번째 결혼을 실패를 했는데 재혼을 했다. 뭐 이런 얘기 하시고, 꿈을 크게 가지라고 <laughs> 그런 말씀 하시고, 팔만대장경을 축소해 놓은 게 연화경이고, 연화경을 축소해 놓은 게 이 남매호렌교 뭐라 그러지? 교리? 라고 하셨던 것 같은데, 불을 조금 약불에서 졸여야지. 이 뭐로 닦냐고. 그래서 아, 그 치약으로 닦자 그랬더니 치약 닦, 치약으로 닦지 말고 베이킹소다로 닦으라고 막 이런 <laughs> 얘기하시고 그랬는데, 그 약간 발음이 좋지 않으셔가지고 잘 못 알아들었어. 아니 뭐 부처님 얘기도 하고 예수님 얘기도 해서 뭔가 했더니 이 종류군요. 달궈봐야지. 문해력이 떨어졌어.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네. 불 끄고, 뭐야, 섞어서 짠! 와! 컵누들은 살려냈지만 나의 설거지거리는 또 늘었다. 멋지다 아주. 음! 아, 이 맛있는 걸 그렇게 맛없게 먹을 뻔했네. 아유, 정말. 음, 그냥 로제 맛인데, 로제 떡볶이 맛? 근데 좀 달다, 나한테는. 아, 맛있다 이거. 아, 그리고 업, 업을 쌓지 말라고 막. 역시 일 호선은 다이나믹해. 왜냐면 또 아까 종로 일강 와서 서 있는데 앉아 계신 저희 할아버지께서 꽉 잡아야 돼! 꽉 잡아! <laughs> 막 이러시는. 재밌어, 일 호선. 나, 저는 되게 쓸데없는 거를 궁금해하는 스타일이라서 저 이십 대 초반 때 그런 거 있었거든요. 그 역 앞에 봉고차를 하나 이렇게 어디 기, 역 근처에 대놓고 이제 화장품을 강매하는 그런 게 있었어요. 그 차 안에 타면 이제 몇 백까지도 이제 화장품 세트를 강매하게 하는 그런 건데, 이제 그 봉고차에 태우기 위해서 이제 지나다니는 여자들 붙잡고 약간 이제 이빨을 까는 건데, 저한테 아니 뭐 이십 대 초반에 저 그리고 피부가 좋거든요. <laughs> 좋은 편에 속하는데 뭐 자꾸 처, 처벌처벌 해야 된다고 뭐 지금 말하면 가스라이팅을 하는 거예요. 근데 저는 절대 넘어가지 않지. 내가 어떻게 단련된 멘탈인데. 그래서 제가 저기요, 제 얼굴 보세요. <laughs> 막 이러면서 제가 그걸 왜 발라야 하는 거죠? 이러면서 막 저 그때 클린, 클리앤 클리어? 그 로션 바르고 있었는데 저 그런 거절을 잘해서 그런 거 호구 잡힌 적이 없어. 또, 또 재밌는 일화가 있어요. 궁금증에 웃긴 세상을 경험했다 한 게 또 있는데, 어느 날 집에서 자고 있었어요. 자고 있었는데 누가 확성기로 음식물 쓰레기 버리는 방법이 바뀌었다고 나와서 그 쓰레기 버리는 방법에 대해서 듣고 나눠주는 뭐 물품을 받아가라는 거예요. 그러니까 저는 항상 주택에만 사니까 그런 걸 이제 잘 숙지를 해야 돼요. 쓰레기 버리는 거. 지금은 아파트 사니까 모르면 경비 아저씨한테 여쭤보면 되고 막 이러니까 상관이 없는데, 주택은 그게 불편하잖아요. 쓰레기를 알아서 버려야 되는 거. 나갔어요. 이런 거는 나 아니면 안 한다. 분명히 나중에 내가 귀찮아지는 걸 알기 때문에 어차피 내가 하게 될 거 빨리 나가서 그 설명 듣고 물건 받아오자 했는데, 나갔더니 요런 구멍 뽕뽕 난 구멍 바구니 있잖아요. 그래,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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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플라스틱으로 된 거 요것보다 조금 작은 사이즈 것을 주시고 제습제를 하나 주시면서 음식물 쓰레기를 여기다가 놓고 물을 빼고 그 위에 제습제를 올려서 수분을 다 빼고 버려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서 바구니를 나눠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받고 가려고 했더니 또 다른 뭐 설명을 들으래요. 뭐지 하고 봤더니 천마, 농가를 살리기 위해서 천마를 뭐 추첨을 통해서 공짜로 주겠다. 하나 둘 셋 하면 손을 들으래요. 하나 둘 셋 잭 하고 들었는데 이제 아 뭐 어떤 분 이러면서 아 이거 드리겠습니다 이러더니 또 이제 아 사실은 무료로 나눠주는 거는 요 한, 한 팩, 한 팩이고 이제 천마를 싸게 구매할 수 있게 해주겠다. 여기에 인적사항이랑 적고 이체를 시켜라 이러시는 거야. 그래서 거기서 옆에서 계속 구경하고 있었어. 구경하고 있으니까 젊은 사람이 그거 보고 있으면 눈치가 보이나 봐. <laughs> 그래서 제 눈치를 계속 보면서 그 약간 사, 사기? 행위를 하고 있는 거야. 지금 생각해보면 그거 경찰 신고를 했었어야 됐는데. 아무튼 궁금증에 이제 계속 지켜봤어요. 거기에 한 그래도 열다섯 분 계셨던 것 같은데 그때는 막상 그때는 뭐가 잘못됐는지 잘 몰랐어. 자다가 나왔으니까 집에 가는 길에 생각해보니까 그거 강매잖아. 이렇게 된 거죠. 그 제습제도 막 그 순대 사면 주는 그 지퍼백 있잖아요. 고만한 거에 하얀색 가루. 그게 제습제인지 뭔지는 알 수가 없어. 그냥 버렸는데 그렇게 밖에 나가서 저는 플라스틱 바구니나 하나 득템해 왔는데 아무튼 그런 일도 있었어요.
그래서 이제 칼을 갈아야 돼요. <laughs> 너무 귀찮다. 밥 먹고 나니까. 너무 또 주절주절 돼가지고 쓸데없이 브이로그가 길어질 것 같은데 모르겠어. 말도 되게 두서있게 하는 스타일이 아니어가지고. 아, 정리 좀 하고 올게요. 칼 가는 거 준비하기 전에 이거 꽃부터 정리해야겠어요. 이게 원래 이거 보니까 매일 깨끗하고 차가운 물로 갈아주라고 하는데 안 그래서 그런가 여기 이렇게 부유물이 둥둥 떠다녀. 정리하고 그러려고 이제 다이소에서 꽃병을 사왔잖아요. 너무 작은 걸 샀나? 아, 그리고 다이소에서 저 이거 샀어요. 파티 티아라 princess 목걸이 귀걸이. 왜냐면 bridal shower를 할 거예요. 친구들하고 하는 거 말고 나 혼자서. <laughs> 친구들하고 만나서 하는 거, 아, 나 너무 피곤할 것 같아. 저는 사진만 남기고 싶거든요. 그래서 혼자 <laughs> 할 때 소품으로 써볼까 하고. 야, 이거 내 목이 이렇게 얇지 않을 텐데. 요만한 애, 애, 애기들 거라서 그런가 보다. 아, 목이 쫄리겠는데? <laughs> 목이 굉장히 쫄리는데? 귀걸이. 아, 이것도 플라스틱이네. 귀엽네. 이렇게 하고 파티 티아라. <laughs> 이러고 이제 꽃 이렇게 들고 사진을 <laughs> 막 떨어진 남기고 싶어서 구매를 했어요. 한번 씻어와. 자, 아, 여기 이것도 또 사고 칠 뻔했지 나. 조금만 더 꽂아놓자, 장미. 야, 너무 조그마한 거 사왔나 보다, 애미야. 이 친구들은 안녕. 이거 꽃대를 조금 잘라줘야겠다. 가위 어디 갔니? 아, 한번 음, 음, 너무 사선으로 깎았나? 이렇게. 짠짠짠. 자, 해서 여기다가 이렇게 해놓고 또 한 삼 일 더 예쁘게 볼 수 있을 것 같다. 자, 이제 칼을 갈아볼까요? 자, 담궈놓은 숫돌을 여기 안에 이, 이렇게 있었지. 다시 껴. 밀리지 않게. 이게 고무야. 그래서 잘 안 밀릴 것 같아. 집에 칼이 종류가 이렇게 세 개가 있어요. 이렇게. 요 세 개를 오늘 다 갈 건데 우선 얘부터. 얘는 고기 자를 때 쓰고 두 개는 그냥 막칼로 쓰고 있거든요. 삼 등분? 삼 등분. 어렵다. 이렇게 하나, 둘, 물이 별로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이 정도 여기. 진짜 칼날이 음, 여기를 이렇게 휜 듯한 느낌이 들어. 마흔. 이제 반대쪽은 반만. 잘 됐겠다고 그냥 믿고 나머지 칼도 갈아. 썸네일용도 찍어야 되니까. 자, 이제 오, 다 갈았어. 그러면 일단 이렇게 하고 이건 베란다에 놔서 바싹 말려야겠지? 우와. 놓고 이제 고기 손질을 해봐. 이거 근막을 칼이 안 들어가지고 제거를 못했었거든요. 칼이 잘 갈리면 이렇게 했을 때 안 미끄러진다는데 모르겠고. 자, 여기 보시면 이런 거 있죠. 이거 하얀 거. 이게 근막. 이거를 제거를 안 하면 질기더라고요. 오, 오, 칼이 그래도 전보단 잘 든다. 오, 칼이 전보다 잘 들긴 하는데 그래도 막 그렇게 잘 들지도 않아. 생각처럼 잘 들진 않아. 좀 이렇게 막 스쳐도 확확 베질 거라고 생각했는데, 근데 생고기에 이 정도 칼 드는 거 보면 잘 갈린 것 같기도 하고 모르겠다. 괜히 정육점이 있는 게 아니야.
너무 고기를 조사놔서 근막 손질 다 했고, 자, 이건 다 제가 예전에 했던 레시피 적어놓은 걸 그대로 그냥 하는 거야. 이거 하니까 생각나는데 얼마 전에 아휴, 친구한테 전화가 왔어. 바지락 미역국을 끓일 건데. 그래서 난 바지락으로 미역국을 끓여본 적이 없다고, 난 굴만 넣어서 끓인다고. 아니, 유튜브에서 이렇게 하는 게 다 편집된 거기 때문에 잘하는 것처럼 보이는 건데 어느새 내가 요리 잘한다고 친구들 사이에서 소문이 났다 그래야 되나? <laughs> 지금 레시피 또 보러 가고 있고 막. 설탕 둘 다시 다 반. 그래서 매우 민망했다. 친구에게 도움이 되지 못하고 전화를 끊어서. 이거를 저기 찬장에 넣어놨는데 냄새가 어, 장난이 없었어. 그래가지고 밖에다가 이제 내놓은 음, 팔각 두 개만 넣어도 됐었을 것 같아. 지난번보다 고기 양이 적은 것 같아. 자, 이렇게 끓여서 약불에 두 시간. 고기를 근막 제거한다고 좀 작게 해놔가지고 지난번에 했을 때보다는 짧은 시간만 끓여야 될 것 같아. 그래서 지금 사십 분이 지나서 고기를 한번 뒤집어줘. 뒤집어주고 이십 분만 끓이고 꺼도 될 것 같아. 아니다, 십 분만 끓이고 꺼야겠다. 뭔가 상태 보니까. 네, 불, 어이구 깜짝이야. 불 끄고 내일 아침에 데워 먹을 거예요. 자, 음. 자, 여기에 동파육에는 청경채가 있어야지. 찔 건데 그 옆에 이것도 좀 찔 거예요. 이거 엄청 맛있어. 이거 완전 강추. 이렇게 청경채를 올리고, 자, 이렇게 생겼어요. 다 쪄버려, 씨. 아니, 십 분 데우려고 했는데 어디서 또 타는 냄새가 <laughs> 살짝 나서 보니까 너무 많이 졸여진 것 같아. 그냥 이 상태로 먹어야겠어.
야! 어, 플레이팅은 전혀 못하겠고 <laughs> 조그만한 거 먹어볼까? 아, 뜨거울 것 같아. 음, 좀 짜다. 아, 이거 맛있겠다. 지방 있어서. 음, 맛있어. 아유, 뜨거워. 짠. 만두. 자, 이렇게 식사하는 것으로 오늘의 브이로그 끝.